우리 시청자분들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네요.
어?
채식주의자였다고,
어?
진짜 우리
비건이었다고.
어떻게 알아? 어, 뭐야.
달고나님들은 정말
어,
어?
<laughs> 엄청납니다.
정, 정보력이 대단하시네. 네.
와.
어, 달고나님들, 달리는 고발뉴스 하나, 달고나님들 대단하십니다.
와.
자, 잼프 삼 박 육 일의 업무 일정을 마치고 이제 비행기 트랩에 올랐습니다. 자, 마지막 일정, 조선소에 들리기 전에 연합뉴스.
네, 이 대통령, 어, 미국 서재필 기념관 방문, 독립운동 역사 알리길.
음, 얼마만이라고요?
어, 김대중 전 대통령 이후에 이십육 년 만이고요. 어, 무궁화 기념식수도 했다고 합니다.
네, 서재필 박사 진짜 애국자, 진짜 독립운동가시죠.
음.
자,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 데자뷰가 느껴졌어요. 이 사진. 요게 이제 서재필 기념관 앞이거든요. 그런데 대통령 네 분 계시고 저 뒤에, 아, 나 이거 조현 외교장관이 자꾸 이렇게 귀엽지? <laughs> 연배는 저보다 살짝 위인데 저 마지막에 드러나지 않게 보통 이제 앞자리를 챙기기 마련인데 기관장이잖아요.
<laughs> 음. 음. 네. 그렇죠.
저 뒤에 보일랑 말랑 서 있는 모습이 정겹게 느껴집니다.
음.
그런데 어디선가 본 사진이야. 바로 이십칠 년 전, 이십칠 년 전 디제이가 방문했던 바로 그날 그 자리입니다.
어. 어. 야.
음, 같은 자리네요.
보기 좋죠?
아, 뭐 좀 뭉, <clears throat> 뭉클한데요. 이 두 사진을 보니까.
네. 음, 빛바랜 사진과 이렇게 대비가 되니까, 아, 또 빠른 시간 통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겁니다.
예.
우리가 오늘 만들어 가고 있는 하루하루가 이제 우리 또 후세인들에게 이정표가 되겠죠. 그런 면에서 진짜 국민과 역사를 향해서 직진하는 이재명 대표의 발걸음 귀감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일정.
네, 이재명 마스가 프로젝트 한미 조선업 윈윈 성과 만들어낼 것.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필리 조선소를 가셨는데, 이 옆에 계신 분 누군지 아세요? 한화 맏아들.
음.
어.
네, 한화 부회장입니다.
예.
무려 <laughs> 이 양반이 윤석열 때는 먹방 김동관이라고 맨날 불려다니면서 시장 통해서
예. 아.
음.
떡볶이 먹방하던 바로 그분이에요.
<laughs> 뭐
표정이 정말 안 먹고 싶은 표정이죠.
어,
영혼이 없어.
네.
떡볶이 먹는데 이렇게 영혼 없이 먹는 사람이 어딨어?
어, 너무 안 됐죠. 너무 안 됐죠. 이랬던 분이야, 이랬던 분.
그죠? 네.
음?
<laughs>
근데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이 대한민국을 살리고 미국을 구하고 세계 평화를 위해서 지금 마스가의 선장, 부선장이 돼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선 겁니다.
네. 어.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세상이 바뀌니까 역할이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네, 한화가 잘못한 게 있으면 책임은 져야겠지만 또 잘한 건 칭찬해야죠.
예. 네. 아 그럼요.
자, 그런데 요 먹방 사진에 비밀이 하나 있어서 제가 또 취재된 게 있어서 하나 털어놓으려고.
예. 어. 예.
네. 어, 이분이 일단 기본적으로 먹기 싫은 표정은 분명했어요.
음.
근데 다른 영상에 보면 먹는 영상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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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김동관 먹긴 먹습니다.
네.
음.
그런데 요거 다음 커트야.
네.
다음 커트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비밀이 있어.
음. 어떤 비밀입니까?
아, 이것도 쇼츠 많이 나오겠네.
예.
에?
예.
방금 드신 거는 떡이어서 떡.
예.
에?
또.
근데 떡이 없잖아. 지금 여기 보시면 들, 뭘 들고 있습니까?
어묵이요.
어묵을 들고 있잖아.
음.
근데 취재를 해보니까 이 김 부회장은 채식주의자야.
아.
어.
베지터리언이야.
아하.
에? 한강의 채식주의, 채식주의자.
예.
음.
예.
우리 시청자분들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시네요.
어?
채식주의자였다고,
어?
아 진짜 우리
비건이었다고.
어떻게 알아? 어, 뭐야?
달고나님들은 정말
어.
어?
<laughs> 엄청납니다.
정, 정보력이 대단하시네. 예.
와.
어, 달고나님들, 달리는 고발뉴스 하나, 달고나님들 대단하십니다.
와.
그냥 우리 뉴스에서 접겠습니다. 다 아시니까.
음.
그럼 우리 다 안다 그러니까 진짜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쪽팔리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어. 근데 어떻게 하셨지? 너무 신기하네. 원래 유명한가?
<laughs>
세계에서? 어,
네.
어 그 진짜
아, 그랬군요.
어쨌든.
어쩐지.
그래서 떡은 해결했는데 <laughs> 요게 오뎅이 해결이 안 되는 거야.
네. 아
음.
그래서 만지작거리다가 결국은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예?
이야.
그런데 그랬던 바로 그분이 김동관 부회장, 오늘 이렇게 늘름하고 의젓하게 대통령과 나란히 엄지척을 하면서
음.
음.
필리 조선소에서 첫 배, 마린호를, 메인호를 이제 명명식에 참가했죠.
네. 네.
자, 음, 요런 일정이 이제 마지막 일정이었고, 대통령 영부인 일정도 사실 있긴 있었는데, 한국일보
네, 김혜경 여사의 조용한 내조 외교, 이 대통령 대신 한국계 직원 격려.
대통령이 미처 챙기지 못하는 어떤 이런 것들을 탁탁탁 빈틈을 채우는데, 사실 이게 영부인 외교 아니에요?
네.
조용히 로키로?
그렇죠.
음.
예. 본인이 빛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응.
예.
그 사실 김건희가 대통령보다 더 많이 나왔잖아, 순방 가면 항상.
그러니까요. 자기가 스포트라이트 받고 조명도 핀 조명 받듯이 해 가지고 사진 찍고.
응.
음.
그 저 뭐 중동 갔을 때는 그냥 막 그 중간에 막 어? 레드카펫 지가 막 등기구만.
예. 그러니까요. 그 조경태 의원님이 한마디 했다고 그걸 또 아유 벌떼처럼 그 왜 뭐 빈곤 어쩌고 그 이제 예 예 예예예 그 예예.
음, 어, 퓨어 포, 퓨어 포르노, 포, 뭐, 그, 빈곤의 포르노. 어.
그 얘기했다고 또 난리를 또 예.
그거 있잖아, 빈곤의 포르노. 이것도 사실 지금 사실이 밝혀지고 있어요. 특검을 통해서.
음.
그 조명이 잘 안 되던데, 이거 그냥 자기 갑자기 무슨 뭐 일정 없어서 간 것처럼 돼 있었잖아.
네. 음.
그게 아니라 며칠 전부터 남자애여야 하고, 어, 어떤 애여야 하고, 그거 다
야.
음.
해가지고 사전 섭외까지 다 해놨었다는 거야.
장경태 의원님 그냥 정확하게 봤네요.
맞은 거예요. 그리고 저희도 방송에서 이거는 연출된 샷이다라고 고발했잖아.
아 참 씨. 야.
예? 진실은 침몰하지 않습니다.
그렇습
네. 아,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여론조사까지 나오고 있는데, 리얼미터가 요즘에 조금 좀 박합니다만은 에너지경제신문과 리얼미터에 따르면은,
네, 한미 정상회담 전반적인 평가에 대해서 오십삼 점 일 퍼센트가 잘했다라는 응답이었고요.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잘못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전반적 평가가 이런데 사실 한미 정상회담의 전반적인 업무는 경제와 관련된 그런 부분이었잖아요.
예. 음.
경제와 안보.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한미,
정상회담의 주요 성과 분야.
네,
음.
네, 조선업, 제조업 등 경제협력 확대, 양국 정상 간의 개인적 신뢰 구축, 북미 대화 및 한반도 평화 진전.
조선업, 네, 네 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성과 있다고 하고 있어.
예.
그 성과를 낸 거잖아.
음.
근데 잘했, 성과는 냈는데 잘하진 않았어? 뭔 소린지
<laughs>
더 많은 걸 기대했나 봐요.
모르겠어. 에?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모집단도, 어? 보수가 상당히 과평가되어 있는 모집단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여하튼 여론조사에 단기적으로 일희일비하지 말고
음.
예.
지금 오십 퍼센트 넘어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면 찰랑찰랑하면 걱정이 없습니다.
음.
옛날에 이 지금 그 기레기들이 뭐 저 윤석열 이십오 퍼센트 넘었다, 뭐 반등, 뭐 호조, 뭐 이십육 퍼센트니까 막 대박 이런, 이런 기사 썼던 놈들이에요.
그렇죠. 사십 사십 프로 넘은 게 뭐 쾌거인 것처럼 얘기했었어 그때.
<laughs> 사십 퍼센트 넘은 적 있어요?
순간적으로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도?
완전 초반에,
다 튀, 튀인 거?
예예예.
초반에.
아, 예, 예, 예.
음.
예 초반에. 예.
자, 우리가 지금 뭐 이재명 대통령의 도람프 성님과의 그 여러 가지 얘기 뭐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셔.
음.
어제 뭐 이를테면 저희 고발뉴스에서 대통령이 이게 투샷으로 앉아 있는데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있었다.
네. 음음.
왜 그런 거 같냐.
네.
당당한 모습 뭐 보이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꾸부정하게 있는 트럼프가 우러러보게 만드는, 그래서 이 트럼프를 챙겨주는 모습, 이런 것들을 이미지적으로 구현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쇼츠를 올렸더니 어, 무려 지금 수십만 분 이상이 지금 엄청나게 공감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네. 네.